저희 고잔연립 1단지는 어느 단지보다 빠른 추진력을 추진위원회 단계를 거치고 당당하게 안산시로부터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 정식 조합에서 처음으로 개최하는 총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고잔연립 1단지 재건축 정비사업의 파트너인 시공자를 선정하는 총회를 맞이하게 되어 더더욱 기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제1호안건 시공사 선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2호안건, 제3호안건, 제4호안건, 제5호안건, 제6호안건 상정합니다. 고잔연립 1단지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조합 시공자로 롯데건설주가 선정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모든 조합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롯데건설은 지금까지 쌓아온 재건축 사업 노하우를 바탕으로 신속하게 이 사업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